빰빰빠밤 빰빰빠밤. 결혼 예정인 예비부부들 축하드립니다. 그런데 비용이 만만치 않으시죠? 예식장 대여, 청첩장, 스드메, 답례품, 식대, 돈이 이렇게 빠져나가는데 아이는 언제 낳나요? 괜히 삼포 세대, 오포 세대라는 말이 생기는 게 아니죠. 그래서 대구시가 작은 결혼식 비용을 지원합니다. 예비부부들의 아름다운 결혼식과 안정적인 출발을 응원하는 우리들의 빛나는 결혼식 지원 사업. 고비용 결혼 문화에 대한 인식을 바꾸고 예비부부의 경제적 부담을 경감하기 위해 작은 결혼식 한 건당 백만 원을 지원해드립니다. 신청 조건이 어떻게 되냐 하면 잘 들어요. 예비 부부 중 한 명이 대구시에 주민등록되어 있고 작은 결혼식 취지에 맞는 장소와 규모로 진행되어야 하고요. 결혼식 전 시청 출산보육과로 방문 또는 이메일 접수하고 예식 후 비용을 청구하면 심사를 통해 지급됩니다. 빛나는 결혼식 지원 사업의 핵심은 합리적이면서도 뜻깊은 결혼식을 올릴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.